아일린 동화놀이터. 이번 시간 그림책은 단비가 데려온 무언가예요. 우리 친구들이 무언가를 맞춰보세요. 뭘 것 같아요? 이 표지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뭐가 가장 눈에 띄나요? 선생님은 우산도 눈에 띄고 아이들도 눈에 띄고요. 그리고 핑크색 고래도 보이네요. 그럼 우리 한번 제목을 맞춰볼까요? 확인해 볼게요. 단비가 데려온 고래. 모두 맞췄나요? 오늘 제목은 단비가 데려온 고래라는 책이에요. 그럼 다 같이 들어볼게요. 해가 쨍쨍. 할머니는 뭘 하고 계신 걸까요? 빨래 말리기에 좋은 날이구나. 밝은 목소리로 할머니가 말하네요. 나는 할머니와 빨래를 널기 위해 마당으로 나가요. 빨래를 너시는 거군요. 어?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울리더니 비가 쏟아졌어요. 이런, 엄청난 비로구나. 어서 들어가자. 할머니는 다급히 빨래를 걷으며 소리쳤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빨래를 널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온 경우가 있었나요? 아니면 엄마가 빨래를 널고 계실 때 이렇게 갑자기 비가 온 적 있었나요? 혹시 그때는 어떤 기분이었나요? 빨래를 다 해서 느긋하게 빨래를 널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엄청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빨래가 젖어버릴까봐 걱정도 되고 그리고 빨래가 젖었다면 조금 속상하기도 했겠죠. 하지만 금방 다시 신나고 행복해질 수 있을 거예요. 빨래는 다시 하면 되니까요. 어허, 갑자기 내린 비 때문에 빨래는 모두 엉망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말없이 빨래를 정리하셨어요. 비는 가끔 할머니를 골탕 먹이곤 해요. 한 번은 제일 아끼시는 장독에 비가 들이친 적도 있었지요. 그날 할머니는 정말 속상해 하셨답니다.
하지만 나는 비가 정말 정말 많이 오면 신나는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건 어때요? 우산을 타고 물속을 여행하는 거예요. 물 위를 둥둥 떠다니며 마을을 여행하는 거죠. 정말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그러면 온 동네가 신나는 워터파크가 될 거예요. 어프 어프 수영도 하고요. 풍덩 하고 다이빙도 할 거예요. 그리고 헤엄치다 지치면 아이스크림 보트로 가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거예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콘으로요. 얼마나 맛있을까요? 음, 학교는 어떻게 갈까요? 서핑보드를 타고? 아니면 배를 타고? 아니면 수상스키를 타고? 아니면 제트보트를 타고 갈까요? 아, 정말 신나요. 물이 가득 차면 어마어마한 일이 생길 거예요. 아빠한테 퇴근할 때 고래를 데려오라고 할 거거든요. 그럼 고래랑 함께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고래가 얼마나 먹을까요? 음, 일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천 킬로그램? 만 킬로그램? 오, 정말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고래는 엄청 커다라니까요. 우리 친구들은 고래가 얼만큼 먹을 것 같나요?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아요. 고래는 무엇을 먹을까요? 어떤 걸 고래한테 먹이로 주고 싶나요? 우리 고래가 간지럼을 너무 많이 타면 목욕시키기가 힘들 텐데. 그래도 고래 등에 타고 가족 소풍을 가면 정말 신날 거예요. 여러분이 이 꼬마 여자친구라면 고래 등에 타고 어디로 놀러 가고 싶나요? 선생님은 먼 바다로 여행을 가고 싶어요. 아니면 바다같이 푸르른 하늘로 여행을 갈 수도 있겠죠? 상상세계 속에서는 뭐든지 가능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마음껏 상상을 날 펼쳐보세요. 혹시 우리 고래도 옆집 멍멍이들처럼 다른 집 고래랑 마주칠 때마다 서로 킁킁대고 우르렁거리면 어쩌죠?
고래가 반려동물처럼 한 가족의 가족이 되었어요. 다른 집에는 또 다른 고래를 키우고요. 그럼 정말 신기하겠네요. 그때 단비야, 집안에서 우산을 가지고 놀면 어떡하니? 엄마가 말했어요. 친구들, 단비의 모습을 잘 보세요. 고래 옷을 입고 있어요. 단비는 정말 멋진 친구예요. 엄마가 그렇게 말하자 단비는 비가 많이 올 거니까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거예요. 무슨 소리니? 비는 벌써 그쳤는걸. 할머니가 기쁜 목소리로 대답하셨어요. 와, 정말이네. 고래를 키울 수 있었는데 참 아쉽네요. 다음에 비가 오면 그땐 아빠한테 꼭 고래를 데려와 달라고 말할 거예요. 단비가 비가 올 때면 고래를 데려와서 함께 살고 싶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함께 살고 싶은 동물이 있나요? 어떤 동물인가요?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면 꼭 소중한 친구를 만들어서 가족처럼 함께 지냈으면 좋겠어요. 살아있는 생명체는 소중히 대해줘야 해요. 여러분 약속 알겠죠? 약속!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